shallowing과 힙턴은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. 근데 이 그립 모양대로 잘 잡은 사람은 사실은 shallowing 안 해도 되는데, 프로들이 shallowing을 하는 이유는 트레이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트레이닝. 조금 더 프론트가 아니라 사이드로 치기, side bend로 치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하는 거고. 자, 그래서 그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. 백스윙 간 다음에 이쪽으로 회전하는 걸 내회전이라고 표현합니다. 내회전. 안으로. 이걸 프론트라고 그래요. 자, 이거를 반대로 외회전으로 할 거예요. 외회전. 이렇게, 이렇게. 헤드를 밑으로 떨어진 외회전을 할 겁니다. 자, 여기서 오른손을 보면은 오른손이 일자로 된 상태에서 내회전이 아니고 외회전을 할 거예요. 외회전. 이렇게. 오른손이 뒤집어지는 느낌 맞아요. 꺾이는 게 아니고. 백스윙, 외회전, 외회전. 오른손 뭐 꺾이는 게 아니라 뒤집어지고, 뒤집어지고, 하나, 둘, 힙턴이랑 같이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계속 하다가 오른 팔꿈치가 내 배꼽에 다다랐을 때 스피드.